네, 이번에는 창트가 사월 모의고사를 풀고 틀린 문제를 한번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점수가 어떻게 되죠?
어, 국어 구십사, 수학 백, 영어 구십팔입니다.
구십사, 백, 구십팔. 일단 수학 백 점 맞은 건 정말 잘했죠.
아하.
구십사, 국어, 국어 구십사, 영어 구십팔이면 국어 세 문제, 영어 한 문제.
네. 예.
그럼 국어 먼저 보겠습니다. 국어 제일 먼저 몇 번이죠? 십오 번. 네, 십오 번은 저도 틀렸는데요. 어느 부분에서 틀렸냐면 이 문제에서, 어, 다른 건 다 제쳐두고 가장 문제의 핵심이 되는 게 아버지는 허리가 아프셔서 이 부분이 직접 높임이냐, 높임이냐 간접 높임이냐 이걸 구분을 해야 하는데, 전 이걸 처음에 어떻게 생각했냐면 아버지는 허리가 아프셔서 해서 허리가를 생략해도 말이 되죠. 아버지, 아버지는 아프셔서.
네.
근데, 어, 제가 간접 높임으로 외우고 있는 예시가 아버지는 연세가 많으시다인데, 연세가 많으시다 해서 연세는 생략하면 말이 안 되죠. 아버지는 많으시다가 되니까.
네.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이거는 아버지가 아프시다라는 게 주체 높임이다라고 생, 아니, 주체 높임 중에 직접 높임이다라고 생각해서 직접 높임을 찍었는데 틀렸고요. 어, 여기서 아까 선생님 설명으로는 아버지는 허리가 아프시다, 여기서 허리가 아프시다 자체가 하나의 서술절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허리가를 생략한다면 주어가 빠진 문장이 돼서 의미가 달라지죠. 그래서 허리가 아프다 이 부분에 그 초점을 맞춰서 봐야 하는 문제였습니다.
질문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렇게 높임법이 나오면은 아는 문장을 구분해주고 구분해야 됩니까?
음, 문장 구조를 분석하는 건 항상 옳죠.
뭐였습니까?
네.
네.
근데 그 아까 제가 말한 것 같은 그런 그 어디서 나온지 모르는 분류법은 버리면 되겠죠.
그게 뭐예요?
어? 아까 내가 말한 그것, 그 생략해서 말 되면은, 근데 사실 그것도 엄밀히 따지면 말이 안 되는 거지.
아, 네.
주어가 없어지면 그 허리가 아프다와 아프다는 다르니까. 다음 몇 번이죠? 이십사 번. 아, 진짜. 아, 짜증나네. 이걸 왜 틀렸지? 이거 틀린 사람 많을까요? 오답률이다. 한번 확인해봐야지. 자, 일단 음, 경제 지문인데 여기서 어, 두 명 다 이 문제를 틀렸는데 왜 틀렸냐면 답이 이백칠십일만 원인데 백칠십일만 원을 찍었대요. 그래서 왜 그랬냐 하니까 백만 원을 빼먹었답니다. 처음에 어, 넣어야 하는.
기본 통화량?
어, 일단 이거는 문제를, 그러니까 내 생각에 이거는 영어 듣기 문제를 너무 많이 풀어서 그래. 영어 듣기 문제에서는 숫자가 중요하잖아.
네.
근데 모든 국어 문제는 사실 다 읽는 게 좋습니다. 다 읽는 게 좋다는 게 무슨 의미냐면, 어, 여기서 보면 일 번만 읽어봅시다. 백칠십일만 원으로 늘어나는 신용창조가 발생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백칠십일만 원으로 늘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마지막 문장에 보면 백만 원의 통화가 백칠십일만 원으로 늘어났다 라고 하면은 늘어난 양은 얼만큼입니까?
칠십일?
그렇죠. 근데 칠십일이 늘어나지 않았죠. 백칠십일이 늘어난 거죠.
네.
그래서 백만 원의 통화에서 이백칠십일만 원으로 늘어났다 라고 해야 백칠십일만 원이 늘어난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백만 원을 빼먹었다는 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게 이 숫자만 보고 그냥 숫자만 더해버리고 끝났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그냥 여기 아니 분명히 근거는 잘 찾았어.
아,
이걸 백칠십일을 찍었다는 건 여기서 뭐 그 대출을 해준 만큼 이게 총통화가 늘어난다. 그건 읽은 거야. 그건 읽어가지고 어 구십 더하기 팔십일이네. 그럼 백칠십일 하고 찍고 넘어간 겁니다. 다시 검토도 한 번도 안 했고.
예.
그래서 이거를 문장을 넣으면은 영어에서도 그렇고 빈칸에다 어떤 문장을 넣었을 때 그걸 다시 읽어보라고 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백만, 만약에 답이 일 번이라고 찍었는데 그걸 읽어봤어. 백만 원의 통화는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백칠십일만 원으로 늘어나는 발생했다. 그러면 어, 백만 원이 백칠십일만 원이 됐네. 그럼 플러스 칠십일이네. 이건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어,
네, 이렇게 넘어가고요. 잘 읽어야 합니다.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죠. 뭐 사실 모든 국어 문제가 꼼꼼히 읽으면 풀린다는 그런 거니까. 다음 이십육 번, 아, 은 나중에 하고 삼십칠 번.
삼십칠 번.
삼십칠 번은 제가 이 오답 정리하는 덕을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삼십칠 번 문제는.
앞에 겁니다.
네, 이게, 어, 제 생각엔, 음, 표리부동이라는 게 굉장히 사실 부정적인 이미지로 많이 쓰이죠.
겉과 속이 다르다.
네, 그래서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제 한정으로는 전 예전에 그런 이미지가 있었어요. 표리부동하면 뭔가 좀 탐관오리스러운?
구밀복검 같은 느낌 안 드냐?
그치? 그렇게 좀 악한 이미지가 많이 떠오르는데 어떤 문제를 풀다가 그것 때문에 틀렸어요. 아마 블랙라벨일 텐데 거기서 제가 오답 정리를 할 때 썼어요. 그 표리부동이 꼭 나쁜 게 아니라 겉과 속이 다르면 무조건 표리부동이라고 할 수 있다 라고 그렇게 정리를 해서 덕을 봤는데, 어, 해당 부분을 봅시다. 가에서 왜 표리부동이냐면 어, 아, 일단 그거부터 물어보자. 여기서 큰 따옴표와 작은 따옴표가 모두 공존하고 있는데 그걸 보았니?
아니, 안 봤지.
안 봤지? <laughs> 이거 나도 보고서 좀 놀랬는데, 아, 이게 인쇄가 조그맣게 돼서 그런 것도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큰 따옴표에서는 처음 문장에 서희에게 어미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응, 응, 응,
그치? 근데 밑에 어머니가 대답을 하지. 네 생각이 그렇다면 규수를 구, 구해야지. 어미를 구해야지.
응.
그 밑에 작은 따옴표가 돼 있어.
어,
왜 반대하시지 않으십니까, 어머님?
마음이냐, 이게?
그치, 이게 속마음이지.
와, 나 씨. 누가 그걸 그렇게 느껴? 대화를 느끼지.
어, 그러니까 이게 언뜻 보면 대화처럼 보이잖아. 근데 이게 나도 보고서 좀 웃겼어. 이게 냈다는 게. 어쨌든, 어, 이거, 이거를 진짜 이것도 진짜 집중력의 문제인 것 같아. 이거는 실력의 영역이 아니야. 집중력이 중요해, 이건. 작은 따옴표를 봤어야 돼. 그럼 한 번이라도 더 생각을 했을 거야. 마음에 관련된 사자성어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마치고 작은 따옴표를 못 본 걸로.
어, 이거 너무 야같고.
자, 마지막으로 영어 삼십팔 번입니다.
삼십팔 번.
이거는 어, 솔직히 말하면 이게 이러면 사실 안 되는 거긴 한데 이 시험을 보기 전에 내가 이 삼십팔 번의 답을 본 건 아니고 삼십팔 번이 오답률 일 위다라는 건 봤어.
어, 어,
페이스북에서 떴더라고. 그래서 오답률 일 위 문제 풀이라고 해가지고 영상인데 그걸 보진 않았고, 그래서 그냥 딱 보고 생각은 했지. 아, 삼십팔 번이 어렵나 보다. 조심해야지.
어,
그거 거기에서 차이가 났을 거야. 그래서 자, 내가 맞춰볼게. 너는 아마 삼십팔 번을 틀렸으면 오 번을 찍었을 거야.
어, 맞아.
그치? 그치?
정확해요.
어. 그래서 여기 마지막 그 주어진 문장의 마지막에 take over가 나오고 그 뒤에 taken over가 나오니까 아, 연결이 싹 되네 라고 했는데, 근데 그래서 나도 처음에 이거 보고서 아, 오 번을 많이 찍어서 틀렸겠구나 애들이.
어, 맞아. 그렇지. 그렇지. 그 마음, 그 마음이지. 어,
딱 이렇게 눈에 너무 쉽게 보이니까. 그리고 보통 이런 문제는 근거 이렇게 딱 나왔다 하면은 두 번 체크 잘 안 하잖아.
그렇지.
그래서 내가 이런 유형에 되게 잘 틀렸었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거를 풀려면 뭐가 가장 중요하냐면, 어, 일단 이게 내가 처음에 봤을 때 밑에 공유지가 딱 있잖아.
응, 응, 응,
그리고 주어진 문장에 그 협동적인 자세 이게 나오지.
응,
그래서 난 이걸 보고서 그 배경 지식이 있잖아. 그거를 생각을 했어.
응.
그 공유지의 비극 그 얘기구나. 그거 알지?
음, 나도 그 생각이야.
어.
어,
아, 윤사를 배우면 알아.
어.
어.
생리잖아, 공유제 비교.
어, 생윤, 어.
제가 생일 사 등급입니다.
그래서 배워, 어, 그래서 그걸 생각하고 들어갔거든. 그리고 보면 밑에 약간 실험이 아닌데도 약간 실험스럽게 이렇게 글을 썼지.
어, 응, 어.
밑에 보면 뭔가 좀 비교군, 대조군 그것처럼, 어, 실험군, 대조군 그렇게.
집단이, 어,
그래서 나는 이거를 어떤 식으로 풀었냐면 그거라고 생각을 했어. 그 뭐냐, 지칭 대상 있잖아. 지칭 대상. 그러니까 he나 뭐 그런 거 나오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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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칭대,
그런 문제 푸는 것처럼 풀었는데 그래서 여기서 그 협동적인 집단이 나오고 비협동적인 집단이 나오지.
어, 비협동적.
이 두 개를 동그라미 세모로 구분해가면서 쳤어.
어, 어,
일일이 다. 그래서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세모 이렇게 쭉 치다 보니까 여기 they가 딱 나오잖아.
어,
They가 보니까 그 they가 그 사 번 다음 문장에 they가 기다린다고 나와 있잖아. 그, 그 비협동적인 애들이 굶어 죽을 때까지 기다린다고 했잖아.
어.
그러면 they는 당연히 협동적인 조합이겠지.
아, 그렇지.
근데 그 사 번 앞에 문장에서는 they에 해당하는 그러니까 협동적인 집단이 안 나와.
데이가, 그렇지.
근데 they가 나오려면 반드시 그 앞 문장에는 협동적인 집단이 한 번은 나와야 되잖아.
그렇지.
그래서 사 번이 답인 거야.
어, 오케이.
그렇게 풀었어. 그럼 쉬울 거야.
응,
그래서 특히나 이렇게 서로 다른 대상, 같은 대상에 관해서 쓴 글은 어, 잘 푸는데 이렇게 서로 다른 대상이 나오면 이 지칭하는 게 헷갈려서 틀릴 때가 있거든. 그래서 이런 걸 체크해주면 좋고. 끝났지?
응.
어, 그럼 다음 재선이 차례로 넘어가겠습니다.